아, 네.
안녕하세요.
일찍 오셨네요.
네, 이제 출근하신 거예요?
<laughs> 네, 지금 출근해서 이제 비행 준비하러 가려고요. 같이 가시죠. 네.
보통 비행 몇 시간 전에 이렇게 출근하세요?
보통 한 시간 전쯤에 출근해서 어, 그날 비행 정보 다 조사한 다음에 비행에 임합니다.
오늘은 어디로 비행하시나요?
오늘은 제주도 가려고요. <laughs>
여기가 사무실인가요?
네, 여기가 사무실입니다.
각 항공사마다 이렇게 사무실 따로 준비되어 있는 건가요?
네, 공항에 보통 다 준비되어 있는, 일단 대구공항 같은 경우에는 공항에 다 준비되어 있고, 여기 김포공항에는 따로 다른 건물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네.
지금 하는 준비는 어떤 준비예요?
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, 오늘 비행 정보를 다 미리 알고 가야 저희가 안전이든 이제 손님에 대한 서비스든 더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알아보는 중입니다.
여기서 보통 브리핑 하시는 거예요?
네, 이제 시간이 되면은 이제 각자 조사한 비행 정보를 모아서 이제 다 같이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.
브리핑 할 때는 보통 어떤 거 얘기 나눠요?
뭐 그날 탑승하신 손님의 특이사항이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좀 도와줘야 되는 손님이 있는지, 아니면 어떨 때는 호송자도 타시거든요. 그런 호송자에 대해서도 좀 알아야 되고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 있어요.
그 가슴에 배지가 있는데 무슨 뜻이 있나요?
지금 요즘에 회사에서 하고 있는 건데 소방관 후원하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손님들한테 기내에서 스티커도 나눠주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런 스티커가 있는데 승무원한테 받아서 에스엔에스에 공개해서 이제 올리면은 이제 소방관한테 그 공유 수만큼, 공유가 된 만큼 이제 소방관 한 명에게 항공권이 선물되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
좋은 캠페인이네요.
네, 그래서 소방관도 이제 저희처럼 이제 안전에 항상 좀 노출돼 있는 더 위험하신 일을 하는 직업들이니까 저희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이제 뭐 하러 가나요?
저희 이제 기장님 만나서 어, 기장님이 또 저희한테 공유해 줄 수 있는 그런 사항들 저희 공유 받으려고 회의하러 갑니다.
이제 어디로 가시나요?
저희 이제 항공기 들어가서 비행 준비하려고 합니다.
좀 이따가 비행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비행기에서 봬요.
저희 이제 비행기 비상장비 같은 거나 아니면 이제 손님들 좌석 상태 괜찮은지 안전 보안 장비 이런 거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래서 승무원들이 다 확인하고 각자 다 보고하고 있네요. 네. 지금 손님들 타실 어, 좌석에 청소 잘 돼 있는지, 혹시 오염돼 있는 거 없는지, 위험한 거 없는지 살피는 중입니다. 그다음에 손님들 벨트도 같이 살피고 있습니다.
물을 이렇게 직접 따르는 건가요?
네, 항상 직접 따라서 어, 저희도 마시고 손님들한테도 서비스하고 있어요. 피디님도 한 잔 하시죠.
어, 감사합니다.
네, 날씨 더워요. 지우 씨도 마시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여기 약간 인사말이 감사합니다가
어, 저희는 약간 끝날 때, 말 끝날 때 감사합니다를 주로 하고 있어요. 그게 어떻게, 어디, 언제부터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게 습관처럼 계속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서로 그냥 감사합니다 하니까 분위기도 좀 더 좋아지고 그런 것 같아요. 그 준비가 다 끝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승무원들이 다 같이 여기 비행기에 다시 제가 아까 했던 행동들을 같이 크로스 체크 한다고 해야 되나요? 그걸 할 거예요.
혹시 못 본 게 있을까 봐.
그냥 혹시 못 본 게 있을까봐 그런 것도 확인하고, 테러 위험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것들, 수상한 물건 있는지 그런 것들 한 번 더 살피는 과정이 있을 거예요.
서 계시는 거예요, 계속?
아, 서 있을 수도 있고, 저희가 그래서 여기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 열면. 그래서 여기 이착륙 시에는 저희도 앉아 있어야죠. 여기 앉아 있어요.
이게 막 물이 쏟거나 그렇진 않나요?
아, 쏟을 때 있죠. 비행기 갑자기 흔들리거나 아니면 뭐 손님이 치거나 지나가시면서 하면은 쏟을 때 있는데, 비행기가 되게 건조해서 좀 쏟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손님한테만 안 쏟으면 괜찮습니다.
오늘 벌써 네 번째 비행이시네요.
네, 지금 마지막에 제주에서 대구 들어가는 거 이거 하고 퇴근해야죠, 우리도. <laughs> 안녕하십니까?
식사는 하셨어요?
네?
식사하셨어요?
네, 밥은 아까 급하게 좀 먹긴 먹었어요. 근데 지금 막 목도 다 쉬고 허리도 아프고 <laughs> 이제 마지막이니까 그냥 힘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, 다 같이.
인사말이 따로 정해진 건가요?
아니, 따로 정해진 건 아니고. 안녕하십니까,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
근데 더
환영합니다. 되게 다양하고 더 기분 좋게 잘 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반갑습니다.
손님들이 좀 늦는 경우가 있나요?
네, 가끔 제주공항 같은 경우에는 공항이 너무 넓다 보니까는 길을 잃으시는 분도 있으시고, 그럴 분에는 저희 말고 서비스 팀이 정말 진짜 힘들게 땀 흘리면서 뛰어다니면서 찾으러 다녀요.
그럴 경우는 어떻게 해요?
그래서 다행히 타시는 거고, 못 타시면은 제가 어쩔 수 없이 내리고 갈 때도 있습니다. 네.
그럼 똑같은 일을 지금 네 번 하시는 거예요?
네, 네 번 다 하고 있어요. 그, 그러니까 제주 같은 경우에는 손님이 한, 한 번에 백구십 명씩 이렇게 타고 하니까는 네 번 하면은 저희 인사도 타고 내리고 사백 번씩, 한 번에 사백 번씩 하니까 되게 목이 쉬고 막 허리도 아파요. 다들 너무 힘들게 일하고 있어요.
뭐 어떻게 보면 동남아 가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겠네요.
어떻게 보면 더 낫죠, 그게. 오늘 한 노선이 저희가 되게 체력적으로 힘든 노선이긴 해요, 사실. 승무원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노선이죠. 계속 똑같은 걸 네 번 해야 되니까 똑같은 말도 네 번씩 해야 되고.
내일은 또 비행 있으세요?
내일은, 네, 내일은 없고, 어, 그 다음날 있습니다. 근데 내일 비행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. 보통 한 달에 한 칠십 시간씩 하시는 것 같아요. 비행 시간만, 비행 시간만 놓고 봤을 때. 조심히 다녀와요.
확실히 다들 피곤해 보여요.
네, 다들 초췌하고.
근데도 계속 웃어야 되니까.
네, 맞습니다. 맞아요. 근데 다들 되게 잘 웃는 것 같아요. 저보다 훨씬 더 잘 웃으셔서 오늘 비행이 되게 밝은 분위기에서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다들 뭐 그렇게 민감하지도 않고 성격이 좋으신 분들이 이런 멤버들이랑 같이 하면 또 비행 이렇게 멤버에 따라 또 그날 만족도가 좀 다르기도 해요. 사람이 다 다르니까요.
뭐 특별했던 일은 없어요?
오늘 아까 지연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요. 지연이 많이 됐는데 오늘 손님들이 따로 뭐 그렇게 지연에 관련해서 막 화를 내시거나 하시는 손님 좀 없으셔서 비교적 무난한 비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네, 맞아요.
네.
근데 보통 지연은 어떤 일로 되는 건가요?
지연은 아까 피디님도 제주공항에 내려보셨잖아요. 그 수많은 항공기가 어, 활주로를 몇 개를 못 쓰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 보면은 엄청 그게 또 활주로에서 착륙도 하고 이륙도 해야 되니까는 어, 착륙하는 항공기, 이륙하는 항공기 이게 엄청 많잖아요. 그게 또 밀리고 밀리고 그러면 공항 혼잡한 이유, 그런 이유도 있고, 그다음에 날씨 때문에 못 내리고 그 공항 위를 뺑뺑 돌았을 때 뭐 그럴 때도 지연이 좀 많이 되는 편이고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지연이 많이 되는 거예요. 다른 이유는 솔직히 저희가 빨리 땡기면 땡길 수 있는 이유니까요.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항공사만 하는 게 아니니까 차례대로 하다 보면 열 시 십 분에 이제 대구에 도착하기로 했는데 지금 열 시 분 벌써 넘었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손님들한테도 죄송하기도 하지만은 저희 승무원들도 퇴근 시간이 너무 늦어지니까 마음이 좀 아프긴 하죠.
늦게 퇴근하면 다음 날은 뭐 늦게 출근한다던가.
네. 그런 게 저희가 승무원 보장 휴식 시간이 규정이 있어요. 제가 지금은 정확히 몇 시간인지 모르겠는데 그 시간이 그 시간 규정만 지켜지면은 뭐 스케줄이 어떻게 되든 상관은 없습니다. 네, 여덟 시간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일단 지금.
이제 뭐 하시고 퇴근하시나요?
아, 저희 이제 오늘 뭐 비행 안에 있었던 특이사항 말 못한 거 있었는지 그런 거 다 전달받고 이제 각자 집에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. 너무 피곤하네요.
이제 집에 가시는 건가요?
네, 이제 퇴근해야죠. 저도 내일 일정도 있으니까는 자야 될 것 같아요.
네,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